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10월 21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장내 매수 공시는 총 5건이 나왔습니다. 10월 장 후반으로 들어가는 시점에서 내부자의 매수 움직임은 기업의 향후 방향성에 대한 중요한 시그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기업의 임원 또는 대표이사가 자사주를 매수했는지 그 배경과 수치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산아이엔티입니다. 이 회사는 인터넷 보안 솔루션 전문 기업으로 웹 필터링, DLP, SSL 트래픽 분석 등 정보보호 시스템 개발을 주력으로 합니다. 대표이사 정은아 씨가 8,722주를 1만 33원에 매수해 총 8,751만원 규모의 자사주를 취득했습니다. 매수 이후 보유 주식은 61만 8,715주, 지분율은 9.16%입니다. 두 번째는 EM코리아입니다. EM코리아는 공작기계 및 방산발전 설비 제조기업으로 K9 자주포항공기 부품 수소 관련 설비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비등기 임원 안수근 상무가 5,000주를 2,164원에 매수했으며 총 매수 금액은 1,082만 원입니다. 매수 후 보유 주식은 5,000주, 지분율은 미미한 수준입니다. 세 번째는 노바렉스입니다. 노바렉스는 건강기능식품 OEM, ODM 전문기업으로 비타민 유산균 등 다양한 개별 인정 원료를 보유한 제조사입니다. 사장 이상구 씨가 800주를 16,756원에 매수했고 총 매수 금액은 1,340만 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33,711주, 지분율은 0.18%입니다. 네 번째는 경보제약입니다. 경보제약은 원료의약품 및 항생제 전문 제약사로 완제의약품, 의료기기, 동물의약품 사업으로 영역을 확장 중입니다. 비등기이사 정일옥 씨가 200주를 6,070원에 매수했고 총 매수 금액은 121만 원입니다. 매수 후 보유 주식은 2,000주, 지분율은 0.01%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스톰테크입니다. 스톰테크는 정수기 부품 및 전자회로 PCB 제조기업으로 LG전자, 코웨이 등 생활가전 부품 납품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표이사 최준수 씨가 2,000주를 3,555원에 매수했으며 총 매수 금액은 711만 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5,000주, 지분율은 0.02%입니다. 오늘 살펴본 5개 기업의 임원 및 대표의 자사주 매수 내용이었습니다. 내부자의 매수는 단순한 주가 상승 기대보다는 기업 스스로가 사업에 대해 책임지고 있다는 신호이자 향후 방향성에 대한 자신감의 표현으로 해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대표나 핵심 경영진이 직접 주식을 매수한 경우에는 그 신뢰도가 더 높습니다. 주가는 항상 등락을 반복하지만 내부자의 선택은 그보다 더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시장 흐름을 잘 읽으시면서 신중하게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성공 투자하세요.